비 오는 것 같은데요? <laughs>
창문 닫아.
아, 아, 조금밖에 안 내렸어요. 좀 시원해서. 어, 오.
정, 자, 정리. 아까 창문 닫아야 되겠네. 창문 열었는데 등이 자.
네, 어디, 어디 창문 열어두셨어요?
작아요. 좀 들어가서 닫아야 돼.
아,
차도 뜨거워서 창문, 창문 열으면 꼭 비가 오지 이상해.
소, 소나기.
많이 하지 많이 하는데. 다 잘.
음악이 흐르면 난 당신
헐, 헐.
와, 잠깐만요. 와, 네.
넌 어땠는지 지금이 남아 난 조금 지쳤던 하루 남은 가리소 들 때 그제야 고개 들었었나 봐. 오늘 바보처럼 그 자리에서.
이 단 갈 준비하자. 출발, 쭉 가.
네.
열리고 들어가. 쭉 빨라. 야, 갑자기 빨리 가가자고. 다 창문 다 좀 닫으려 그래.
예. 네.
이상해, 나 더워서 창문 열으면 꼭 비가. 빨리.
네.
원래 여기 오십여로 가야 돼. 그냥 쭉 가니까. 원래 오십여로 가야 돼.
네.
쭉 가. 좀 약간 빨리 가자. 다 창문 닫으라.
아, 근데 들어가면 이미 비가 갔을 것 같은데. 네, 지금 된 거예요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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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 있어. 어, 잠깐 있어. 여기도 창문 열려.
네.
잠깐 있어. 가지 마.
네. 아, 어디 갈 데가 없어.